중구의회는 삼월 이십이일부터 삼월 이십사일까지 삼 일간 제이백사십육 회 임시회를 열었습니다. 중구의회는 상임위원회를 열어 네 개의 안건을 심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천광역시 중구의회 의정뉴스입니다. 제이백사십육 회 임시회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먼저 삼월 이십이일에 열린 제일 차 본회의 소식부터 전하겠습니다. 중구의회는 삼월 이십이일 제이백사십육 회 임시회를 개회하고 제일 차 본회의를 시작했습니다. 먼저 임관만 의장은 대규모 중국인 관광객 등 중구를 찾아올 관광객들을 맞이하기 위해 중구청에서 최선을 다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사전에 관광 인프라 사실을 정비하고 각종 시설물에 대한 안전점검을 실시하는 등 국내외 관광객 맞이에 최선을 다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김철홍 의원의 오 분 자유발언이 있었습니다. 김철홍 의원은 도시계획위원회에서 주민의 피해를 전혀 고려하지 않고 목재회사 설립을 결정했다며 이와 같은 잘못된 의사결정을 재심의하고 목재회사가 아닌 친환경적인 사업을 권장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주민들의 목소리는 대변하지 않고 그리 쉽게 찬반 투표도 없이 이의가 없다는 결론을 내렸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으며 그러한 결정을 내린 관계 공무원과 도시계획위원회 위원들을 강력히 규탄하는 바입니다.
다음으로 제이백사십육 회 인천광역시 중구의회 회기 결정의 건을 포함해 세 개의 안건을 처리하고 제일 차 본회의를 마쳤습니다. 인천광역시 중구의회는 상임위원회를 열어 네 개의 안건을 심사했습니다. 총무위원회는 인천광역시 중구의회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했습니다. 이 안건은 결산서 등의 제출기한이 변경되는 등 지방재정법 및 같은 법 시행령이 개정되어 결산순기가 오십여일 단축됨에 따라 효율적인 회기 운영을 위해 제일 차 정례회 집회일을 변경하자는 내용으로 기존 칠월 첫 번째 화요일에 있던 정례회 집회일을 유월 첫 번째 화요일로 변경하는 원안대로 가결했습니다. 주민복지건설위원회에서는 연안부두 내 목재회사 설립 반대 결의안 등 세 개의 안건을 심사했습니다. 특히 연안부두 내 목재회사 설립 반대 결의안은 물류산업시설물로 인한 열악한 주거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수년간 싸워온 연안동 지역 주민을 외면하고 목재회사 설립을 결정한 인천시 도시계획위원회 결정에 반대하고 목재회사 설립을 취소해달라는 안건으로 원안대로 가결했습니다. 이 밖에도 나머지 두 개의 안건에 대해서 원안대로 가결했습니다.
인천광역시 중구의회는 삼월 이십사일 제이 차 본회의를 열어 상임위를 통과한 안건들에 대해 의결했습니다. 관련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삼월 이십사일 열린 제이 차 본회의에서 중구의회는 이천십오 년도 결산 검사위원 선임의 건 및 상임위원회를 통과한 네 개의 안건을 심사했습니다. 총무위원회에서 올라온 인천광역시 중구의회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해서 원안대로 가결했습니다. 이어서 주민복지건설위원회에서 올라온 연안부두 내 목재회사 설립 반대 결의안 등 세 개의 안건에 대해서 모두 상임위원회의 의견대로 원안 가결한 후 제이백사십육 회 중구의회 임시회를 마쳤습니다. 이상으로 제이백사십육 회 임시회 의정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